안녕하세요, 나이스비입니다. 오늘은 20학번의 상황별 새내기룩을 가져와 봤는데요. 벌써 6월이지만 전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새내기예요. 귀엽게 봐주세요. 첫 번째는 MT룩입니다. 놀랍게도 새내기지만 아직 MT를 못 갔어요. 선배한테 물어보니까 MT룩은 무조건 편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편한 밴딩 바지에 무난한 흰색 티를 입고 아무 가방이나 매줬어요. 머리를 묶을 고무줄도 손목에 하나 챙기고 혹시 모르니 얇은 셔츠도 하나 챙겨가야겠죠? 그 다음은 밥약룩인데요. 수업이 다 끝나고 아는 선배랑 밥 약속이 있는 상황에 어울리는 룩이에요. 뭔가 선배 앞에서 예쁘게 보이고 싶으면서도 내가 새내기다! 하는 그런 귀여운 룩입니다. 제 생각은요. TMI이긴 한데 저는 중문과예요. 근데 중문과는 뻔선 뻔후라는 게 있어요. 선배랑 후배랑 1대1로 매칭해주는 그런 건데 실제로는 한 번도 만난 적 없지만 저도 뻔 선배가 있습니다. 얼른 만나서 같이 밥 먹고 얘기도 하고 싶네요. 이건 이화 그린 룩입니다. 온몸으로 내가 바로 이대생이다! 내가 이대 새내기다! 라는 존재감을 뿜뿜 할 수 있는 그런 룩이죠. 녹색 스커트에 녹색 셔츠, 그리고 이화 그린 과장까지. 아! 가방도 챙겨야죠. 이거 찍을 때 진짜 더웠어요. 어휴. 정확한 이화 그린색은 아니지만 머리부터 발끝까지 녹색 깔맞춤입니다. 다음은 딱 보면 아시겠죠? 시험기간 룩입니다. 회색 후드티에 추리닝 바지에 아, 하나 빠진 게 있다. 머리 묶고 안경까지 딱 써줘야 이제 도서관에서 공부할 맛이 나지 않겠어요? 마지막은 발표룩입니다. 아직 한 번도 팀플이나 강의실에서 발표를 해본 적은 없지만 새내기에게 발표룩이라고 하면 모나미룩이 생각이 나요. 검은 슬랙스에 하얀 셔츠, 학원 1타 강사 스타일 같기도 하고 보통 발표할 때는 어떻게 입죠?